안녕하세요. 주식MD입니다. 오늘의 종목 오성첨단소재. 오성첨단소재는 그 디스플레이 필름 관련주로 있고, 최근에 그 카이스트하고 그 의료용 대마 관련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어요. 그래서 뇌질환, 치매 질환에 효과적이다라는 그 연구 결과가 나오면서 대마초 관련주로 또 부각을 받았죠. 현재 지금 오늘 종가 기준 2725원인데 한 2400원 초반까지 오면 좀 단기적으로 그 한 3, 4% 이상 먹겠어요. 예. 지금 거래량 터지면서 2400원 라인에서 거래량 터졌고, 그 다음에 한 2500원 라인에서도 거래량 터졌는데, 한 2400 초반까지 와준다면 매수를 하면 단기적으로 먹을 수 있겠다. 예. 괜찮은 종목이네요. 영업이익도 뭐 꾸준하게 뭐 적자 안 나고, 뉴프라이드하고 대마 관련주 같은 종목인데, 프라이드보다는 오성첨단소재 이게 더 안정적이긴 하네요. 재무 상태도 그렇고. 그래서 요거 추천드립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예.